어, not A but B라든가 either A or B라든가 그 다음에 양자부정일 때 뭘 공부했냐면 이걸 공부하지 않았니 얘들아? neither A nor B 공부했잖아. 이거 봐. 이거 요것만은 해석이 되죠? 일단 뭐 숲을 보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 해석이 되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A, B 둘 다 아닌이지. A, B 모두 아닌. 성도 아니고 마녀도 아닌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이 부분만 해석해 볼게. 아, 성도 아닌, 아니고 아니고 뭐도 아닌 마녀도 아닌 여기까지 해석됐대. 끝. 여기까지 해석 완료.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해석됐어. 뭐 가지고? 여기까지 해석은 뭐 결정적으로 뭐였어? 상관접속사의 해석 방법을 통해서. 근데 이제 우리가 안 배운 걸 또 써먹어야 돼요. 이번 시간에 안 배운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뒤에는 뭐야 도대체? Has kept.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Has kept. 이런 걸 우리 뭐라 그래요? 동사라고 얘기합니다. 동사. 현재 완료 동사. 그럼 뒤에는 뭐겠어요? 라푼젤이죠. 아, 라푼젤이. 그럼 얘, 얘가 목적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어, 얘 주어하고 비교해야 돼요. 주어하고 목적어는 서로 대상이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얘 주어가 뭐냔 말이야. 일단 여러분들은 이놈의 주어가 뭘까요? 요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찾는 게, 어, 이 문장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의 결정사예요. 이건 뭘까요? 뒤에 나왔으니까. 이건 뭐니? 목적어죠. 얘는 뭐니? 목적보어야. 이거 관계예요. 라푼젤이 죄수야. 응? Prisoner잖아. Prisoner. Prisoner. Prison에 갇혀 있는 사람을 prisoner라고 하잖아요. Prison 봤어? 영화 한석규 나오는 거? Prison? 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야? 아니면 슬빵 봤을 거 아니야? 슬기로운 감빵 생활. 슬빵. 슬빵에 그, 어, 김재혁이, 어, 물론 이제 야구 선수지만 거기 왜 들어가 있어요? 뭐 죄지었으니까 들어가겠지. 그치? 어, 그 사람도 뭐야? Prisoner야, prisoner. 그치? 어? 어. 뽕쟁이도 prisoner고. 다 prisoner야. 어? 자, 그러면 여기는 라푼젤을 죄수로 어떻게 했던? 가두었던 거란 말이야. 가두었던 거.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가두었던 거야. 자, 봐봐. 아, 뭔가, 뭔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안 보여? 그래도? 안 보여요. 자, 주어를 찾았는데요. 이거의 주어. 이거 주어 찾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거의 주어는 뭐니? 응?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음, 여기 있네. <laughs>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야, 이게 동사고. 어떻게 된 일이야? 관계대명사야? 요거 선행사 나왔으니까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빨간색 들어갑니다. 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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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쳐줬어요. 이런 걸 뭐라 그러죠? 강, 조, 구. 문이라고 얘기합니다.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It that 강조 구문. It that 강조 구문을 해석 어떻게 합니까? It that 강조구문은 패턴이 it와 비동사와 뭐 나와요? 여기 뭐 나와요? 어? 강조하고 싶은 말, 강조 대상이 나오죠? 피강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 나와요? That 나와요. 그리고 뭐 나와요? 나머지가 나와요. 나머지. 그래서 나머지가 나오는데 나머지가 이거 나왔잖아, 이렇게. 그럼 결국 여기 강조 대상은 뭐인 거야? 주어인 거야. 강조죠. 뭔 말인지 알지? 응. 그쵸? 응. 봐봐. 봐봐, 봐봐, 봐봐. My mother. 아니야. 딴 걸로 하고 나를 집어볼게. 나를 집어볼게. 하준쌤이 어? <coughs> 네. 타잔을 doctor. 이렇게 나옵니다. 의사가 되게. 하준이 타잔 아니니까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고 equal 관계니까 목적보어야. 타잔이 의사가 된 거야. 잘 봐요, 얘들아. 봐봐. 얘를 강조하고 싶을 때 강조문을 이용하면 어떻게 쓴다는 얘기야? 어떻게 쓴다는 얘기야? 하준을 강조하고 싶어. 자, 이렇게 씁니다. It와 비동사, 비동사의 시제는 여기다 맞춰주니까 was. 그 다음에 뭐 들어가요? 하준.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that 써주고 나머지 써주면 돼. 나머지 하준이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made서부터 동사부터 쭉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타잔을 의사가 되게 한 건 바로 하준쌤이었다. 알겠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강조문 이렇게 만드는 거야. 위에도 그렇게 된 거야. 근데 다만 우리가 배웠던 등위 상관접속사의 병렬구조 neither A nor B, 이게 이 구조가 주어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한테 복잡해 보여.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끝난 게 아니야. 응? 끝이 아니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기에 공통이 뭐니? neither A nor B는 A도 B도 아닌이잖아. A도 아니고 B도 아닌 거잖아. A도 아닌 거고 B도 아닌 거잖아. 아닌 거잖아. 공통물은 추출할 수 있는 공통물은 not이에요. 그럼 어떻게 연결돼요? 응? 뭐야? Not, not, not. 공통물은 not이라니까? 다 합치면.
게임 끝. 자, 여기서도 뭐가 보여? 등이 상관접속사가 보여. 보였니 너희들? A, not A, but B. 보여? A가 아니라 B죠. A가 아니라. 자, 그럼 해석은 봐. 이거 봐봐. 자, 봐. 누구를? 라푼젤을. 죄수로 가뒀던 거야. 이거 전체가 아니라. 왜? A도 B도 아니니까 둘 다 아니란 얘기야. 이거 전체 해석할 수 있잖아. 성도 마녀도 아니라 뭐다? 믿음. 믿음이었다. 알겠어? 뭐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그녀 자신의 흉측함에 대한 믿음이었다. 못생겼다는 생각이었다. 라칩니다. 결국 라푼젤을 성에다 갖고 성에서 안 나오게 만든 건 결국은 마녀 때문에, 마녀가 가둔 것도 아니고요. 성 자체가 에워싸서 가둬놓은 것도 아니고 라푼젤 자신이었다는 얘기예요. 라푼젤 자신이 결국 뭐야? 자신 얼굴을 보고 아, 난 너무 못생겼어. 안 나갈래. 나는 성이 편해. 이거였단 말이야. 이거 봐? 이렇게 방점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크게 보면 not A but B야. 이거는 크게 보면 neither A nor B에서 결국 not을 추출하면 결국 이거 전체가 아니라. 그럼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주어니까 얘도 얘도 그렇지, 주어가 되는 거야. 이것도 주어지. 이것도 주어인 거지. 자, 잘 봐. 내 얘기 지금 잘 들어. 이게 어떤 식으로 구조가 나온 거냐면, 이거 봐, 노란색. 원래 구조 볼게요. 원래 구조. 이, be동사. 잘 봐. 뭐, be동사. 근데 뭐 나왔냐면, 뭐 나왔냐면, not A, but B, 네. 뭐 나왔어요? 그 다음, 나머지. 이런 문장이었던 거예요. 이런 문장이었던 거예요. 이 not A, 이 not A 속에 뭐가 들어간 거냐면, 이렇게 들어간 거야. 위에, neither, A, nor, B. 이게 합친 게 not A란 말이야. 이렇게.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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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이렇게 써주면 편한데, 같이 들어가 있으면 편한데, 이거를 어디로 뺍니까? 이렇게 빼요. 이렇게 콤마를 쳐주고요. 요로 뺍니다. 요거를. 이게 이 문장이에요. 이, 이 문장의 실체가 바로 이거예요. Not A but B를 나머지 여기 주어, 주어가 not A but B로 나온 거야, 사실은. 이렇게 나왔던 게 but B가 뒤로 빠져 있잖아요. 봐. but b가 뒤로 빠져 있잖아. 콤마 치고 빠져 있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더 해석하기가 힘든 거야, 이게. 이렇게 보면 편하지 않아요? 뭐뭐뭐 한 것은 동사 이하한 것은 바로 A가 아니라 B! 끝이잖아. 끝. 어? A가 아니라 B! 이렇게 끝이잖아. 근데 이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어, 들어가 있고 여기다 써놨으면 오히려 그냥 이렇게 통으로 볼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걸 빼버리니까 더 헷갈렸던 거죠.
그래서 아, 동사 이하 뭐뭐 했던 것은 A도 B도 아니고 아니고 이거였어. but B가 뒤에 나왔던 거야. 이거였어. 그러니까 방점은 but B에다 찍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강조 형태를 취하고 있지만 필자는 진짜 강조하고 싶은 거는 뒤에다 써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결국은. 그럼 결국은 핵심은 뭐예요? 이 글 속에서도 주제가 있잖아요. 뭐예요? 라푼젤을 갖다가 마야 마치 노예처럼 감옥에다 가두고 감옥에다 계속해서 가뒀던 건 바로 뭐였던 거예요? 감옥도 아니에요. 마녀도 아니에요. 알겠어? 바로 누구야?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 뭐에 대한 자신을 되게 못생겼다고, ugly, 어? 흉측하게 생겼다고 하는 생각하는 그녀의 믿음, 이것 때문이었단 말이야. 알겠지? 이게 주제를 찾.